한 걸음을 내밀고 두 걸음에도 마지막 발걸음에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소울 넘치는 이 목소리를 약간 들어봤어요.
고등학교 1학년 천의찬입니다.
신우태입니다.
30대 이상학입니다.
30대 정찬울입니다.
랩도 좋아하고 소주 한 잔.
응급실?
오, 뭔가 어떻게 안 해요?
저 기타도 조금 치고 있어가지고.
요즘 헤어지자 말해요? 랄랄라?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도 돼 가장 많이 부르고 거의 차트에 있는 거 그냥 한 번씩은 다 불러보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
오늘 가수분이 나오실 건데요.
네. 여자 가수분이신가요?
아, 네네.
2005년도 데뷔?
태어나기 전에
저는 중학교 때일까요? 지금 둘이서 틀딱이라고 뭐라 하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2살이야 우리.
그런 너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말 이젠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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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내가 아파도 내가 울어도 보고 싶은 널 찾아 헤매도 나를 놓아줘 나를 버려줘. 이젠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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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와, 너무
이 노래.
들어본 것 같은데 모르겠지.
나 근데 사실 노래 아는데 가수분의 이름은 사실 약간.
그럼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요.
그리고 S전업이 살다가
살다가 들어봤어요.
저도.
그때 이제 제가 짝사랑하던 친구한테 고백했는데 <laughs> 심각하게 차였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들으면서 시대를 대표했던 이별 노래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남자의 어떤 그 마음을 울렸던.
가슴에 네가 꼭 얹혀서 눈가에 네가 또 맺혀서 입가에 수없이 맴돈 말 널 사랑한다고 잊으려 발버둥 쳐봐도 지우려 술에 늘 취해도 그리울 너잖아 찾아올 너잖아.
와, 노래방에서 진짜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진짜.
아직도 근데 조금 헷갈려요. 노래는 다 알죠. 가사를 알아요, 가사를.
이제 저희가 태어났어요.
이제 우리가 태어났을 때.
네, 이제 저희가 태어났어요.
이제 아빠 쪽에 있을 때인가?
<laughs> 아니요, 나왔습니다. 아, 네, 네, 나왔습니다.
아, 이제 나왔던, 이제 세상에 나왔을 때군요.
네. 네네네.
제가 아마 기억하기로 이 가수님 나온 이후로 수식어가 라이브를 가장 잘하는 가수로 알고 있거든요. CD랑 별 차이가 없는 가수다라는 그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오, 왜 우리 이제 아는 노래 나왔다.
아, 저희 드디어 아는 노래가 나왔습니다.
아, 노래 나왔다.
현준 이진성의 나이젠.
맞아.
와.
나이젠. 아.
뚜루루뚜 이거 아닌가요?
맞아.
나이젠.
맞아요, 맞아요.
와.
2008년도 노래고요. 소개하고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는 직접.
한 걸음을 내밀고 두 걸음에도 마지막 발걸음에도 떨어지지 않는 이 발보다 그대를 못 잊어서 또다시 한마디를 내뱉고 두 마디에 난 그대를 보내네. 새하얗게 새하얗게 너를 보내.
저는 드디어 알았어요. I knew it. Yeah.
드디어.
네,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이 시대에 모를 수가 없는 노래지 않나. 이 가수님 알면 아마 이 친구들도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도 왕성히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
안녕하세요.
아, 그 만 밴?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입니다. 예. 방금 불러드린 노래가 빅뱅이랑 1위를 다퉜어요.
오.
예, 빅뱅은 알죠.
알죠, 알죠.
왜냐면 G드래곤.
<laughs>
예. 아무튼 동방신기 그 주문 미로틱이라는 노래가 있고 SG 워너비 라라라 이 노래가 이제 방금 제가 불러드린 노래보다 순위가 낮았다. 연간 차트 순위를 보면 이 노래보다 이제 좀 위에 있었던 노래가 원더걸스의 So Hot, 빅뱅의 하루하루 마지막 인사, 이효리의 U-Go Girl. 코인 노래방 가면 그 제 노래하는 모습 나오지 않아요? 많이?
네, 많이 나오죠, 많이 나와요. 네, 많이 나옵니다.
뮤직비디오가 많이 나오는데.
요즘은 아이돌로 많이 교체됐더라.
요즘 교체됐군요. 아, 뭐 그럴 수 있죠. 예. 이 노래까지는 제가 불러보고 한번 예, 반응을 보고 싶어요. 예.
그리워져 미치도록 사랑한 그날들이 내 잃어버린 날들이 참 많이 웃고 울었던 그때 그 시절에 우리 네가 떠올라 밤새 참 아프다 네가 너무 아프다 너를 닮은 이 시린 가을이 오면 보고 싶어서 너를 안고 싶어서 가슴이 너를 앓는다.
와. 와. 들어봤어요.
네.
이거는 들어봤는데.
아, 이 소울 넘치는 이 목소리를 아니, 약간 들어봤어요.
소울을 넘치는 목소리 들어봤어요.
네, 근데 제목은 모르겠어요.
제목은 가을 안부.
오, 알아요, 알아요. 이거 아는데.
그 노래방에서 한번 불러보지 않았어요?
아, 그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제목은 지금 들으니까 알겠는데 가수 이름은 절대 모르겠다.
네.
알겠습니다.
길거리 지나가면은 뭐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서 이런 데가 항상 나왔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휴대폰 가게에서도 많이 나와요.
네, 대리점에서 항상 나오고.
휴대폰 가게.
이거는 뭐
4학년 때. 4학년 때.
초등학교 4학년?
네.
그럼 요거에 2년 후에 나온 노래도 한번 불러볼게요.
아,
요거에 2년, 그 전에 나온 노래는 제가 봤을 때 아예 모르실 것 같고.
야, 이제
진짜 제일 좋아하는 노래.
아, 그래요?
네.
제일 좋아하는 노래래요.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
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온 거라고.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
와, 진짜 이걸 라이브로.
이 노래는 들어본 적 없어요?
목소리는 근데 확실히 기억을 해요.
내 목소리는 처음부터 어디서부터 계속 들었던 목소리인데.
목소리는 많이 들어. 예.
근데 그 목소리를 근데 뭔가 이렇게 느낌을 들어본 것 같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도 전 너무 고마운데요? 가수한테 목소리가 중요한 거니까.
제가 다음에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근데 진짜 알 때까지 해보고 싶다 이거. <laughs> 그룹명 영어예요.
이 당시에 남자 그 보컬 그룹 분들이 이름을 짓는 스타일이 되게 특이했어요. 약간,
VOS.
네, 맞아요.
네, 약간 그런 뭐 보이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SG 워너비도 좀 약간 그런,
맞아요. 있어 보이는 듯한 이름인 것.
네,
요새는 그런 이름이 많이 없죠. 예, 요새는.
그쵸, 네.
예.
궁금했어요. 그래서 왜 그렇게 지으셨는지.
아, 이 이름이 생겨나게 된 이유는 그 요일에 이제 첫 연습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일주일 중에 하나 아닐까요?
접근성 새롭다.
아, 그런 거 아닐까요? 똑같네? 그죠?
접근성이 좋다, 접근성.
이 정도에서 좀 더 필요한가요, 힌트가?
약간만 더, 약간만 더.
살짝만 더.
<laughs> 되게, 좀 구차하네요. 되게 구차해. 아니야, 이거 절대 제 입으로 얘기 안 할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그 한 주에 이 날을 사람들이 보통 제일 싫어해요.
아, 월요일!
월요일.
먼데이.
먼데이 키즈?
맞아요. 정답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가수 먼데이 키즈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많이 들어봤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이렇게까지 얘기해야 <laughs>
저는 그룹 때부터 진짜 너무 좋아하는 팬이었어가지고 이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임한별 님도 같은 그룹에 계셨었던 그룹이거든요. 먼데이 키즈라는 그룹이
임한별에 많이 놀라네. <laughs> 지금 임한별 이렇게 놀라?
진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수분이셨고 아내가 또 너무 좋아해서 노래방만 가면 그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도 돼 맨날 시키거든요. 찢어지게 부르고 오는 노래인데 네, 그거를 또 실제로 들으니까
그거 진짜 그 노래 힘들어요, 되게.
노래방 한 곳에서 이제 먼데이키즈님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에 옆방에서 그걸 따라 불렀어요.
맞아. 옆방에서 부르고 맞아.
그 옆방에 따라 부르고 옆방에 따라 부르고 모든 노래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노래를 따라 불렀어요.
맞아.
인기 차트에 반드시 top 안에 분명히 있었던 노래들이었어요. 전부 다. 녹슨 가슴.
녹슨 가슴이요?
네, 저 정말 최애곡이었습니다.
오, 대박.
그러니까 슬퍼하면 안 돼. 나처럼 무너지면 안 돼. 빚만 더 늘까봐 사랑한단 말조차 숨기는 날 봐서라도 웃어야 돼. 힘이 들겠지만 웃는 게 더 아프겠지만 세상에 태어나 네가 전부였었던 한 남자를 위해, 한 남자를 위해서.
아, 진짜.
워낙 파워가 세시니까 그 파도 하나를 맞는 느낌? 워낙 이렇게 노래를 하시니까 네, 파도 한 대를 맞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역시 가수는 아무나 막 하는 게 아니구나.
애절하고 마음으로 노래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
아, 마음으로.
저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브를 가장 잘하는 가수의 그 진짜 그 CD랑 흔히 말하는 음원이랑 너무 똑같은 그거여가지고
예전에 그런 논란이 좀 있었어요. 라디오에서 라이브를 했는데 이거 CD 틀었다. 라디오에서 라이브 했는데, 예, 근데 CD 틀었다고 해서 그거를 일부러 좀 막 틀리게 부르고 그랬어요.
그게 진짜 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아, 저 딱히 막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완벽하셔서.
아, 근데 요새 중고등학생들이 듣기에 좀 괜찮은 스타일이에요?
네, 너무 좋은 목소리예요. 네, 요즘 다시 그런 노래를 많이 들어서.
아, 고맙습니다. 제가 화이팅을 해서 10대 공략에. <laughs>
곡 내시면 많이 듣겠습니다.
그 30대 두 분께서 일단 너무 반가워해 주셔서 고마웠어요. 블라인드 했을 때 네 분 다 모르실까 봐.
아, 에이.
네 분 다 모르실까 봐 그냥 아까 피디님이랑 여차하면 첫 곡에서 모르면 그냥 이거 열어버리죠 이랬었거든요. <laughs> 다행히도 알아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10대 두 분 중에 그래도 한 분이 마지막에 결국엔 맞추셨어요.
그게 너무 좀 소중하네. 네, 그러면은 그 최근에 이제 발표한 그 발라드 곡이 한 곡이 있어요. 이 노래를 제가 이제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거든요. 주변에 말씀 좀 해주시고 학교 그 방송방 가서 좀 틀어달라고. 제목은 네 추억에게 구걸하듯이라는 곡이에요.
숨 쉴 때마다 숨결처럼 흐르는 네 이름은 눈물로 또 고이고 눈물 삼킬 때마다 온몸에 넌 멍이 되어 아프게 물들어. 잠들 때마다 잠결에도 맺히는 네 기억에 숨을 쉴 수가 없어. 미웠던 모습만 굴러서 추억 위로 덧칠해도 내 맘은 여전히 너인걸. 이별에게 널 뺏기던 날 못난 내가 할 수 있던 건 웃으면서 보내는 일. 너 행복해라, 꼭 행복해라 제발. 미칠 듯 가슴으로 외친다. 자존심밖에 없던 놈이라 감히 난 후회도 못한다. 네가 그리워도 죽도록 그리워도 입술로 소리낼 수 없는 난 네 추억에게 구걸하듯이 그리움 얻어내 그 속에 산다. 이별에게 널 뺏기던 날 못난 내가 삼켜냈던 건 사랑한단 그 한마디.
너 행복해라, 꼭 행복해라 제발. 미칠 듯 가슴으로 외친다. 자존심밖에 없던 놈이라 감히 난 후회도 못한다. 네가 그리워도 죽도록 그리워도 입술로 소리낼 수 없는 난 네 추억에게 구걸하듯이 그리움 얻어내 그 속에 산다. 함께한 모든 순간을 눈부시게 채워줬던 우직한 사랑. 너에게 닿지 않는 말들로 자존심 따윌 지켜낸다고 널 잃은 대가를 치른다. 너를 사랑해도 영원히 사랑해도 내 삶에 허락된 건 단 하나, 네 추억에게 구걸해야만 손해줄 그리움 하나뿐이다. 너라는 그리움 하나뿐이다. 감사합니다. 네.
나왔나요 혹시 이게?
4일에 나왔어요. 예.
어우, 소름 돋았어요.
와, 꼭 들어봐야겠네요.
플레이리스트 넣어놔야겠는데요.
아, 네. 아, 힘이 나네요, 제가. 예, 지금 중간에 부르다 일어나고 싶었는데 일어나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 <laughs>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아, 이 노래 아세요?
네. 아마 아내가 이걸 보고 나면 또 이걸 불러달라고 하지 않을까. <laughs> 네.
목 나가실 것 같은데.
너 행복해라, 꼭 행복해라 제발. 미칠 듯 가슴으로 외친다.